안녕하세요, 쏭박입니다. 자, 지금 현장은 도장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. 전문가분들께서 멋지게 블랙톤으로 도장을 해주셨어요. 전체적인 색깔은 이제 블랙톤입니다. 약간 black and white and metal silver 느낌의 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천장까지 이제 전부 다 이제 블랙 계열로 쫙 도장을 멋지게 했습니다. 와, 이거 진짜 고생 많으셨겠는데요. 이 천장 높이가 오 미터거든요. 저 위에까지 깔끔하게 도장하려면 와, 쉬운 게 아닙니다. 에어컨도 설치가 끝났고요. 진열장도 도장과 어, 마무리 작업이 어느 정도 진행됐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안에 다 레일에 조명을 넣을 거예요. 그래서 고글이 전시되었을 때 고글이 반짝반짝 예쁘게 빛나게 전시장이 마련되었고요. 그리고 신발 진열장도 한창 진행 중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휠이 올라올 거예요. 이쪽에는 이제 빔 프로젝트로 영상을 쏠 공간입니다. 이 미터 정도 되는 거리에 빔 프로젝트를 설치할 예정입니다. 이렇게 한창 도장 공사가 진행 중인 현장입니다. 자, 그리고 와, 이 안에도 이렇게 블랙 계열로 쫙 이제 도장이 끝났습니다. 이제 이 도장이 끝나고 이제 전기 공사가 또 들어올 거예요. 전기 공사가 들어오면은 이제 이 어두운 공간이 이제 화사하게 밝아질 예정입니다. 지금 사장님들이 또 바쁘신 것 같기 때문에 제가 촬영은 여기서 멈추도록 하고 다음 주에 또 전기공사 들어가면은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